Now 인연이 아니었단 걸 내가 바보였단 걸 너만 바라봐.
뭔지 모르겠지만 뭐가 잔뜩 달렸어요. 맛있겠다. 와!
주자로 어디에 소속돼서 막 이렇게 하고 그런 거는
쿠키야, 어이구, 그게 뭐야? 먹을 거 아니긴 한데. <laughs> 이게 지금 제가 자주 입는 브랜드 옷인데요. 옷을 이만큼이나 협찬을 해주셨어요. 더 자주 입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자, 하나씩 입어서 브이로그 때 보여드릴게요. 진짜 이쁜 옷 많아요. 쿠키야, 너도 입고 싶어? <laughs> 와, 너무 많은데? 오. 아니 잠깐만. <laughs> 진짜 좀 심하게 많이 갖고 왔는데? 완전 이뻐. 바지도 세상에 너무 예쁘다. 너무너무너무 너무 이쁜 게 많은데? 큰일 났네. 와, 주황색. 와, 주황색 색깔 진짜 예쁘게 나왔다. 로고 존디. 와, 이런 지퍼 포인트 이런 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예, 반바지인데 제가 또 반바지 많이 입거든요. 니 거 아니야? 니 거 아니야? <laughs> 내 거야. 하나만 먼저 입어볼까? 무슨 색이? 하얀색 입어볼까? 오케이. 하얀색. <laughs> 아! 옷 완전 귀여운데 이거? 진짜? 무슨, 아, 머리 색이랑 또 맞춤이네. 너무 귀여워요. 아, 미쳤다 이거. 디자인 진짜 예쁘다. 뒤에 이렇게 후드가 달린 셔츠 느낌의 반팔인데요. 약간 뭐라 그러지? 귀여운 우비 같은 느낌? 엄청 편해요. 그리고 로고.
내가 오늘을 위해 전신 거울을 닦았다. <laughs> 아, 바지도 엄청 편한데 진짜? 이거 면도 엄청 톡톡하네. 뒤에 길이가 이렇게 내려와요. 저는 약간 하체 비만이라 <laughs> 이거 가려주는 거 너무 좋은데 진짜? <laughs> 오. <laughs> 막상 입어보니까 하나만 입기 좀 아쉬운데 하나만 더 입어볼까? 까만 거 입어볼까 이번에? 까만 거? 오, 까만색 너무 예뻐. 까만색 세트를 입어봤는데 아, 까만 것도 너무 예쁘네요. 이게 다 포인트가 주황색으로 들어갔는데 귀여워. 이거 재질이 일단 엄청 부드러워. 완전 편한데? 뒤에도 보여드릴게요. 뒤에는 이런 느낌. <laughs> 이런 느낌? 전 고양이 때문에 까만 옷을 잘 못 입는데 이거는 털 떼면서라도 입을 것 같아요. <laughs> 본의 아니게 오밤중에 패션쇼를 잘 입겠습니다. 이쁘게 입고 다닐게요. 오늘 요렇게 입고 곡 작업하러 나갔다 오려고 합니다. 갔다가 올게요. 안녕.
머리가 산발이어가지고.
진짜 덥다. 가는 이래 커피를 사서 블랑드티. 아, 너무 귀엽다. 오케이. 네.
11,400원.
아, 네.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네. 3잔 샀어요. 내 거, 뉴올 오빠 거, 그리고 기타 치시는 정우 씨 거. 이렇게 3잔. 아, 이렇게 무겁지? 이 양이 많아. 컵도 완전 이뻐요. 땡땡이 컵. <laughs> 작업하러 가보실까? 힘들어. 지각했어요, 지금. 빨리 가자. 오, 문 열 손이 없는데. 어떻게 열지? 이렇게. <laughs> 아! 아이고, 안녕하세요. 정신없어. 너무 늦어서 죄송해요.
아니요, 어서.
<laughs> 여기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이 예쁜 소리는 뭐예요? <laughs> 이런 것도 들어가요?
혹시 어울릴 만한 좀 샘플들이 있나?
음.
Hate the symbol of the sinner. 난 너를 미워하는 내가 미웠어. 이제 와 돌아보니 다 의미 없어. Yeah, we are all alike so.
Testing을 해보자.
아, 늘어났구나. 아, 오, 네.
어. 일단 코드가 나왔으니까 그냥 뭐 다 해보고 구리면 어쿠스틱으로 가고. 네. 이게 더 좋지 않냐?
오!
여기도 베이스 이렇게 가도 좋은데. 일단 받아볼까? 좋은 것 같은데?
오,
어때?
잠시만요.
좋아요.
잠시만요.
뭔가 멋있는 게 나오고 있는 것 같아서 좋아요.
The symbol of the sinner. 난 너를 미워하는 내가 미웠어. 이제 와 돌아보니 다 의미 없어. Yeah.
랩 없이 가자. 어차피 옥주 다시 녹음할 거라.
네, 다시 해야 돼요.
아,
완전 달라서 느낌이.
약간 요렇게 좀 사무치고 약간 빡친 느낌으로 다시 랩해줘.
사무치고 빡치게요?
약간 감정이 지금은 약간 통통 튀잖아, 랩이.
맞아요, 맞아요.
그걸 막 메트로놈만 줄게.
신나요. 네, 약간 더 시니컬하게.
네.
약간 너무 통통 안 튀어도 될 것 같아요. 약간 이렇게, 네, 좀 이렇게 쭉 퍼지듯이?
그냥 좀 이어지는 느낌? 네.
그런 느낌도 더 좋을 것 같아서.
맞아, 맞아, 맞아. 너무 그루브 넣지 마.
네.
그 약간 락정스러워, 락정스러워.
어, <laughs> 뭘,
그래서
버릇이라.
<laughs> 아, 약간 그 리듬감
<laughs>
나는 맨날 얘한테 그루브 강조하거든.
주시려고 그러는 거구나. 저도 근데 그거 되게 중요하다 생각해서.
약간 흘러가는 느낌.
음.
무감정으로 해줘, 무감정으로.
무감정이요?
<laughs>
한번 해볼게요.
메트로놈 맞춰.
Too nasty, but I got it now. 인연이 아니었단 걸 내가 바보였단 걸. 너만 바라봤던 아름다운 시간들을 날 거듭나게 만들었지. 그거면 됐어.
여기까지야.
오, 좋다.
그 다음에 A7.
그 다음 A7.
네. 그 다음에 A-7.
자, 난 두 번째 게 좀 걸리는 것 같아.
밝아지는 것 같으세요?
음. 전체적으로 허무한 느낌이 깔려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
허무한 느낌.
네, 약간 그래서 이제 더 계속 이렇게 마이너로 가는 느낌?
그러니까 내가 탁, 탁, 탁 이런 거 넣어줘도 돼.
아, 네.
깨끗하게 안 봐도 돼.
매일 나를 버린 너 욕하기만 했지. Yeah, sure I I could be a bad bitch, you're nasty, but I got it now.
둘, 셋.
인연이 아니었단 걸 내가 바보였단 걸 너만 바라봤던 아름다운 시간들을 날 거듭나게 만들었지. 그거면 됐어.
아, 신기해. 이거 비싸죠?
이거 뭐 얼마지 이게 맨날 하나하나 사서 바꾸고 이래가지고.
아, 그런 게 돼요? 아, 조립하는 게 되는 거구나?
예, 이게 다
아, 이거 본 것 같다. 그, 막, 하나 걸고 막, 그 악기 계속 쌓아가면서 그거 하는 친구가 하는 거 봤어요.
네네 맞아요. 예, 맞아요. 그래가지고 정확하게 얼마인지 몰라요.
라이브로 막 하던데. 뭔지 모르겠지만 뭐가 잔뜩 달렸어.
아, 이 먼지를 좀 닦고 왔어야 되는 건가요? 이
알 수 없는 하루 시간은 잡히지 않더라고.
모르겠어. 뭔가 더 특징을 주고 싶어. 그냥 이렇게 하면 그냥 사실 금방 금방 끝나는데.
더 특이하게.
약간 그런 건 어때요? 뚱. <laughs> 맨 끝에, 아니, 아니, 아니.
저요? <laughs>
뚱 좋지, 뚱.
아니, 그러니까 맨 끝에가 뭔가 따단 이렇게 올라오는 거 말고, 그러니까 뚱 이렇게 게으른 효과음 같이 살짝. 아, <laughs> 되게 웃길 것 같아요.
이건 어때요?
어, 좋다. 어.
안 당겨도 될 것 같아요.
대로 놔두라고. 오늘은 어디로 가는지 알 수 없는 하루 시간은 잡히지 않더라고. 야, 날 따라해봐. I don't give a shit.
<laughs> 재밌다.
그냥 흐르는 대로 놔두라고. 오늘은 어디로 야, 날 따라해봐. I don't give a shit. 그냥 흐르는 대로 놔두라고. 나는
이거 첫 번째 그 뭐 피크 안 쓰고 손으로 했던 것처럼 하면 어때 이거는?
손으로 해.
음.
이렇게요?
그러니까 둥둥 둥.
뭐
뚱뚱. <laughs> 어쿠스틱
이런 느낌인가요?
한번 해볼까요?
하루가 꽤나 불쌍해 보이네. 어디로 가는지 알 수 없는 하루 시간은 잡히지 지 않더라고.
아, 이쁘다.
따라해봐. I don't give a shit. 그냥 흐르는 대로 놔두라고. 오늘은 어디로 가는 흐르는 대로 놔두라고.
아, 좋은데요? <laughs>
아, 약간 뭔가 매끄럽지가 않네요. 약간.
그래?
아까 그게 더 이쁜데? 띵띵띵띵 띵띵. 뭔가 둥둥 뚝 둥둥둥 뚝 그런 느낌이야.
이거였어, 이거였어.
아, 이게 나는 좋았던 것 같아서 예쁘게 풀어주는 느낌?
이걸로, 예, 알겠습니다.
네.
밤새도록 놀아. 오늘은 다시 오지 않아. 먼 미래를 위해서 지금을 가리지 마라. 누가 뭐라 하지 않아.
와.
네 인생은 네가 만들어가는 거니까 눈치 보지 마라. 행복하기만 해도 부족하다니.
<laughs> 갑자기 락댄이네요?
살아가는 나보다 짧은 건 우리 모두가 알잖니. 그러니 매 순간 너 자신을 위해 살아주니까 자기 자신을 사랑해도 괜찮아.
고민해보자. 좀
어디로 가는지 알 수
전 좋은데요? 저 완전 좋아요. 근데,
펑키보다 이게 조금 더 뭔가 센스 있지 않아?
네.
예, 펑키로 가는 건 너무 흔하죠, 사실.
아, 방금 거 저는 좋아하는데요. 근데 너무 세나 싶어서 지금 좀 고민이.
아, 작게 넣으면 돼.
<laughs> 작게.
지금 크게 쳐서 그런데 아니면 더 뭉툭하게 만들 수 있냐 사운드?
예. 컴프 걸면.
꽝꽝꽝.
더.
다 온 것 같은데. 여기구나. 평양만두 전문. 뭐라고 써있는 거지? 남북통일? <laughs>
아, 이게 그러네.
되게 옛날스러운.
칼만.
오. <laughs> 오빠 나오고 있어요.
언니 팬이에요.
아, 네? <laughs>
아, 이게 말로만 듣던 유튜버구나.
안녕하세요. 아, 네. 제가 좀 맛집 탐방하러.
실물로는 처음 봐요.
아, 저...
헐. 오지는 카메라.
<laughs> 아.
만둣국이 메인이고 거기에 떡으로 먹을지 만두랑 같이 나오는 애가 떡이 좋아 아니면 칼국수가 좋아?
네. 아. 떡이죠.
칼 두 개, 떡 하나.
아, 형 칼이에요?
그치.
아. <laughs>
<laughs> 아, 칼국수를 더 좋아하시는구나.
도미넌트 형이랑.
어디 라면?
앞접시? 밥?
밥을 되게 조금 주네요. <laughs>
뚜껑인지 그릇인지 제가
우리는 밥이 안 적은데 옥주는 적구나.
동동주 맛있겠다. 아, 되게 많네. <laughs>
자세히 아마 카메라로 보니까 작아 보이지.
아, 근데 진짜 작은데. 야, 햇반 크기도 안 돼.
너 입에 넣으면은 작을 거야. 한번 넣어봐.
드세요, 오빠. 드시는 걸 <laughs> 찢어볼까요? 아, 너 냄새가 너무 좋아. 녹두 뭐였지?
옥주야, 이것도 양 적어서 화낼 거야?
녹두 빈대떡? 아, 근데 요건 약간 이렇게 아쉬운 듯한 양이 포인트잖아요. 오, 오, 와, 미쳤다. 네, 드세요, 드세요. 너무 맛있. 이게 원래 약간 이 테두리가 맛있어요.
맞아.
<laughs> 이건 안주인데, 맞아요.
바삭한 부분.
이거 이렇게 찍어서 먹어요.
맛있다. 야, 녹두 이거만 먹어서 이제 막 지미 핸드릭스 라인 막 나오고 그러는 거 아니야?
네.
<laughs> 뭐야?
아니 뭐 베푸신 만큼 저도 그러면은 밥값 해야죠 이러면서 막 새로운 주법이랑 코드들 막 나오는 거 아니야?
지미 핸드릭스가 녹두를 먹고.
아, 그거. 네. 솔로로 뭔가 이렇게 그런 거는 해도 이제 싱어송라이터 개념이어서 연주자로 어디에 소속돼서 막 이렇게 하고 그런 거는 없었던 것 같아요. 원래 비틀즈 완전 락밴드였잖아요.
여기 음악이 안 나와서 좋네요.
아,
음악 깔면 되겠네 여기.
아니, 아.
어디로 가는지 어디로 내 입으로 가지. 광고도 CF 찍으면 되겠다. 라면 같은 거. 어디로 가 내 입으로 가지.
맛있다.
비틀즈는 왜요?
옥주 앨범 내겠다고 오빠가 이런 개그해도 막 웃어주잖아. 앨범 기어코 3달 뒤에 내겠다는 그 신념 하나로
무조건 3달 안에.
한 13번 뿌리면 되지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해? 됐어?
네네네, 됐어요. 그거 꼭 슬로우 걸어야 되나요, 이거 나중에?
그 약간 그거 뭐야, 푸드파이터 같은 거 백종원 보면은
후추가 내리는 거예요?
후추가 이렇게 쳐서 김 이렇게 올라오면
아, 칼국수는 그렇게 생겼네요. 오. 와, 냄새가. 이거 그냥 만둣국 냄새가 아닌데? 확실히. 이 위에 있는 이게 뭘까? 이거 고기인가요?
위가 뭐예요?
고기 고명?
아, 그런 것 같아요.
장조림 같은 거.
장조림?
아.
<laughs> 맛있겠다.
저는 떡으로 시켰어요. 맛있겠다. 와! 와! 만두 완전 큰 거 봐. 아, 잠깐 김 서렸다.
유튜버면 살 빠지겠다. 제때 먹지도 못하고 저렇게 수저로 뜨기만 해야 되고.
이거를 만두를.
아, 이런 맛이구나. 뭔가 맑은데요, 맛이 되게?
아, 그래요?
점심시간에는 줄 서.
진짜요? 여기 완전 유명하구나.
영국이랑 프랑스에서 엔지니어들이 한국에 놀러 왔거든. 그래서 고현정 기사님이 여기를 한번 먹여주겠다고. 그래서 같이 먹었어. 그러니까 영국 애가 딱 먹더니 이러더라고. 내가 내 인생 먹어본 만둣국 중에 제일 맛있다고.
<laughs> 처음 먹은 거 아니에요?
처음 먹은 거 아니에요? 그래서 야, 역시 신사의 나라. 어?
아, 만두 맛있다. 만두 맛이 엄청 좋다.
<clears throat> 염색한 거 치고 되게 모발이 건강해 보여.
진짜요?
영양 되게 자주 해줘야 되지 않아?
네, 거의 안 하다가 했는데. 아, 그래 보여요? <laughs> 맛있어.
네, 같은 유씨고 그 정치 자금, 아 자금이 아니고 후원금은 100% 50만 원까지.
뭐지? 고양이 소리인가? 고양이 소리 같은데. 오늘 곡 작업 다 끝나고 이제 집에 가는 길이에요. 와, 아까 3시에 모였는데, 3시? 좀 넘어서 모였는데 지금 시간이 9시 다 됐습니다. 엄청 열심히 했죠? 중간에 밥 먹은 시간 빼고. 엄청 곡이 괜찮게 나온 것 같아서 너무 좋고요. 집에 가서 이제 유튜브 편집 좀 하고, 그리고 곡 좀 들어보고 가사 좀 더 완성하고 시간 되면 간혹음도 하고 다 할 수 있을까? 집으로 갈게요. 아, 힘들다. 좀 힘들다.
저 옆에서 한 것도 없는데 힘드네. <laughs> 고기 잘 나와서 좋아요.